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이제 주가가 하이닉스가 좀 내리고 삼성전자가 올랐죠. 뭐 저도 봅니다. 저도 다른 유튜브 쭉 보고 어떤 이야기를 하나 하고 쭉 봤는데, 이게 맥을 못 짚고 있더라고요. 왜 지금 어떤 흐름의 변화가 있는지 맥을 못 짚고 있는 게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지금 반도체에서 HBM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 맥을 좀 짚어드리는, 왜 삼성이 움직이고, 일단 여러분 요 AMD, 자, 요거부터 좀 설명을 좀 드리면서 하나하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떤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그 맥을, 진맥을 정확하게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병원을 가도 정확하게 진단을 내리는 의사한테 가야 이게 치료가 됩니다. 자, 일단 여러분 AMD가 최근에 거의 한 100% 정도 상승을 했죠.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지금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어떤 변화가 지금 앞으로 일어날 것인지에 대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요 차트를 보시고, 자, 그리고 요거 엔비디아의 CUDA, 예, 그 다음에 AMD의 ROCm, 뭐 복잡한 거 알 필요는 없고요. 엔비디아는 CUDA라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CUDA라는 소프트웨어가 있는데 지금까지는 주요 클라우드에서 거의 제공되고, 그리고 이제 주요 클라우드 이제 고객사에서 CUDA 프로그램을 거의 다 썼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로 사실상 엔비디아가 지금까지는 독점을 할 수 있었다. 아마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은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게 이제 지금은 지금까지는 이제 거의 이제 학습이었죠. 학습. 이제 학습에서 AI가 이제 학습에서 무엇으로 넘어오고 있다? 예, 추론으로 넘어오고 있다. 자, 추론으로 넘어오면 뭐 이게 뭐가 필요가 없게 되냐? 예, CUDA 프로그램이 필요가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삼성전자 HBM3 12단의 AMD에 공급이 되고 있죠. 성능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물론 여러 가지 뭐 또 태클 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표면적으로는 크게 문제될 건 없어요. AMD의 제품이나 엔비디아나. 지금 대신에 이제 삼성전자 주가가 지금까지 안 갔던 건 엔비디아가 전체 시장 점유율에서 상당히 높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인데, 그 부분도 뭐가 일어나고 있다? 예, 균열이 일어나고 있다. 현재 AI 가속기 시장 점유율이 엔비디아가 한 85% 됩니다. 85%, AMD가 한 14% 정도 돼요.
그 정도 되는데, 아이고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까 장자님? 뭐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아직까지 엔비디아가 독점이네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죠. 자, 여러분, 지금 AMD가 점유율이 14%인데 2024년 기준, 작년 기준에 AI 가속기 점유율이 AMD가 5%였어요. AMD의 시장 점유율이 5%였는데 지금은 14.3%, 2025년 6월 기준입니다. 바로 지난달 기준으로 14.3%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그 주가가 이렇게 급등하는 이유가 자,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제 AI가 학습에서 뭘로 바뀌고 있다? 예, 추론으로 이제 넘어가고 있다. 그게 지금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그 초입 구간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게 지금 이제 SK 하이닉스도 물론 근데 SK 하이닉스가 여러분 앞으로도 갈 겁니다. 가긴 갈 건데 이제 삼성전자가 마냥 이렇게 답답하게 있지만은 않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최근 이제 주식시장을 이제 팹리스 기업들, 브로드컴이라든지 뭐 마벨이라든지 이런 주가가 엔비디아보다 큰 폭으로 상승을 하면서 또 투자자들이 주목을 하고 있거든요. 그 두 회사 뭐 브로드컴이나 마벨, 엔비디아보다는 인지도가 낮죠. 그렇지만 지금 AI 반도체 최강자인 엔비디아에 대적할 만한 또 몇 안 되는 기업인 건 맞습니다. 이 설계 기업이에요. 아마 그 AMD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AMD도 물론 설계 기업이긴 한데 조금 이제 성격이 조금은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반 엔비디아 연합의 한가운데 있죠. 이런 기업들이 구글을 비롯해서 뭐 아마존, 메타, MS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엔비디아의 GPU를 대체할 이제 주문형 반도체 개발의 한창입니다. 이 주문형 반도체 설계를 맡은 곳이 또 어디냐? 예, 브로드컴하고 마벨이에요. 이렇게 지금 구도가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AI 데이터 센터의 주요 작업이 기존에는 예, 학습 훈련 이런 쪽에서 이제 추론으로 옮겨가면서 제가 그 보여드린 요 CUDA 프로그램이 필요 없는, CUDA 소프트웨어가 필요 없는 이제 추론으로 이제 넘어가고 있다. 시장이 엔비디아에서 다른 쪽으로 넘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삼성전자에게 상당히 유리한 구도로 앞으로 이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추론으로 옮겨가면서 특정 작업에 최적화된 요 주문형 반도체 수요가 이제 급증할 것으로 시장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뭐 AMD 주가라든지 뭐 삼성전자나 주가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이제 긍정적인 상황으로 앞으로 시장의 변화의 판도를 지금 읽고 있다라는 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이렇게 되면 이 주문형 반도체도 뭐 이런 것, 주문형 반도체 역시 엔비디아의 AI 가속기처럼 빠른 연산을 돕기 위해서 HBM이 탑재가 됩니다. 참고로. 근데 이제 SK 하이닉스가 아직 HBM 시장에 절대 강자인 건 맞아요. 맞지만 향후에 요 주문형 반도체 시장에 성장한다면, 성장이 이제 앞으로 이제 계속 할 건데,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에게도 이제 어떤 기회가 충분히 많이 열릴 가능성이 상당히 이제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지금은 이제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에서 엔비디아의 독점 체제에 도전하는 경쟁사들의 존재감이 적지만, 지금 현재 적지만 향후에는 완전히 판도가 달라질 가능성이 있다. 자, AMD 같은 경우에 내년부터 엔비디아와 시장 점유율 격차를 상당히 이제 좁힐 것이다. 이게 지금 여러 투자은행들이 보는 관점이거든요. 자, AMD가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추론 시장이 열리면서 이제 시장 점유율을 늘리게 되면 당연히 그 과실은 자, 삼성전자에게 돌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GPU 시장에서 강력한 성장 잠재력이 엔비디아에서 AMD로 지금 넘어가고 있다. 자, 팁 랭크스라는 그 지금 IT 쪽에 이제 전문 기자인데, 요 분이 보고서를 냈는데, 그 보고서를 보면 AMD가 내년에 출시할 MI400X 시리즈 인공지능 반도체가 아주 강력한 성장 기회로 작용할 것으로 본다. 이게 지금 AMD로의 시장 판도 변화의 시발점이, 여러분 욕한 거 아닙니다. 예, 시발점이 내년부터 본격적인 시장 판도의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전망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뭐 오픈 AI, 뭐 오라클 이런 대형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기업이 지금 AMD의 인공지능 반도체 사용 계획을 공식화한 점도 시장에서는 AMD의 영향력이 점차 확대되는 근거로 지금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자연스럽게 엔비디아의 점유율은 상대적으로 위축될 것이다 라는 의미로 저는 해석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AMD의 인공지능 반도체가 출시 전부터 지금 고객사들에게 특히 높은 관심을 보이면서 잠재적 아주 어떤 강력한 잠재 수요를 예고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AMD가 아마존, 메타 이런 빅테크 기업들과 AMD와 이 협력하는데 계속 협력하는 데 이어 대형 데이터 센터의 구축 프로젝트에 지금 최근에 AMD가 이름을 올리기 시작한 점도 상당히 좀 긍정적인 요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는 물론 하이닉스도 앞으로 어차피 수요가 지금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하이닉스 주가도 저는 뭐 여기에서 계속 이제 안 오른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이닉스도 아마 가긴 갈 건데 주가 상승폭은 아마 삼성전자에게 큰 기회가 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에서 AMD의 지위는 올해 초와 비교해서 엄청나게 높아졌거든요. 올해 초하고 비교해도 작년하고 비교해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엔비디아에 뒤처지고 있다는 우려가 점차 해소되고 있다. 자, 지금 작년에 5%에서 지금 14.3%까지 AMD의 시장 점유율이 올라왔는데, 만약에 연말 내년으로 가면서 20%, 30%대가 가면 주가라든지, 자, 삼성전자 주가도 마찬가지로 완전히 판이 바뀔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끝으로 AI는 이제 학습이 있고 추론이 있죠. 지금 학습 같은 경우에는 마치 이제 학교에서 공부하듯 이 AI 모델에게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시키는 과정, 이것을 위해서는 고성능 GPU가 필요합니다. 대규모 데이터 센터에서 지금 이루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자, 추론은 뭐냐면 이 학습된 AI 모델을 활용을 해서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 이 빠른 연산 속도와 낮은 전력 소비가 중요합니다. 엣지 디바이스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학습에서 뭘로 넘어간다? 이제 추론으로 넘어간다. 그 과도기의 시작에 있다. AMD의 시장 점유율이 폭발하는 과도기의 시작점에 있다. 그 시작점에 누가 있다? 중심에는 삼성전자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